제가 오늘은 집 좀 만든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. 그러면 떠나볼까요? 야하! 먼저 바닥부터. 바닥은 일단은 이거 장난감인데 일단은 이게 뗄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생긴 거. 조립한 거고요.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보면 엄청 커요. 이렇게 보면 완전 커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제 이불인데요. 이게 사실은 언니 어릴 때 이불이었대요. 근데 지금 제 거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넘어왔고요. 아하. 자, 이번엔 이 공간인데요. 그 다음은 이거 보이세요? 보라, 노랑, 그리고 초록, 그리고 빨강, 그리고 주황. 이게 뭔 줄 아세요? 바로 바로 이거입니다. 바로 이거. 차. 크죠, 통이. 하지만 이거 소개할 시간이 아니에요. 그러면 갈게요. 안녕! 아, 다시 돌아왔고요. 자, 일단은 그 다음은 원카드입니다. 원카드. 원카드인데요. 이거는 자, 여기 흔한 남매 원카드입니다. 오, 제가 흔한 남매를 오늘도 유튜브 때 봐가지고. 그 다음은 이 팝잇 폰 케이스인데요. 팝잇 폰 케이스가 진짜 예쁘거든요. 진짜 예쁘죠. 이게 완전 예뻐. <laughs> 그 다음엔 이 오리 팝잇이랑 이 동그라미 팝잇, 아니 이 하트 팝잇, 이 동그라미 팝잇, 그리고 말랑이입니다. 말랑 squishy입니다. 오, 그러면 넘어가 볼까요? 그런 다음에 이 옥수수입니다. 우와, 그러면 갈게요. 안녕. 오늘은 제가 한번 구경을 시켜드렸는데요. 그 다음에는 아무 말도 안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.
다음 편! 여기 중에 반지를 숨긴다고? 이 세 가지를? 오케이. 자, 눈 감은다. 됐다. 걔는 상큼한 색깔을 좋아할 거야. 여기 누르자. 어, 없잖아.
두 번 기회가 더 있어.
이번엔 오, 제법인데. 어, 두 번째로 맞췄다. 예!